자, 이번 시간에는 교과서 사십육 쪽, 사십칠 쪽에 있는 여사건의 확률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개념 열기 먼저 보면 다음 표는 어느 시민의 안전체험관에서 서른 명의 예약자를 대상으로 가상체험 프로그램 예약 상황을 조사한 것이라고 합니다. 자, 서른 명의 예약자 중에서 임의로 한 명을 뽑을 때, 자, 단 한 사람은 프로그램 한 개만 예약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뽑힌 사람이 화재 대피 프로그램을 예약한 사람일 확률. 자, 화재 대피 프로그램은 여기에 있죠. 자, 총 일곱 명이네요. 자, 그러면 전체가 서른 명의 예약자를 대상으로 했으니까 삼십분의 칠이 되겠죠. 자, 이 번은 뽑힌 사람이 화재 대피 프로그램을 예약한 사람이 아닐 경우 일 번이 아니다라고 했습니다. 자, 그러면 나머지 완강기 심폐 소화기 사용법을 한 사람들 중에서 뽑을 수가 있겠죠. 자, 그럼 서른 명 중에 얘도 한 명을 뽑는다 치면 지금 나머지 이십세 명, 스물세 명 중에 한 명을 뽑아야 하니까 삼십분의 이십삼이 돼요. 자, 그런데 이 삼십분의 이십삼 계산을 보니까 어, 이것은 일에서 삼십분의 칠을 뺀 것과 같다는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것처럼 내가 아닌 다른 것의 사건, 즉 우리가 A 사건에 대해서 반대 사건을 여사건, A 여집합으로 표현을 하죠. 그래서 사건 A에 대한 여사건은 A 여집합에 대한 사건인데 이것들은 서로 배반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 A와 A 여사건의 합집합은 따로 계산을 해주면 되죠. 각각을 확률을 구해서 더해주면 된다는 겁니다. 자, 그런데 우리 집합에서 A와 A 바깥 부분, 이 부분들이 A 여집합이죠. 자, 얘들을 다 합하면 어떻게 되나요? 전체 사건이 되죠. 그렇죠. 전체 사건은 확률이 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얘들의 합은 항상 일이 되므로 그래서 여사건의 확률을 구하고자 하면 일에서 A의 사건을 확률을 빼주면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얘들을 여사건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정리를 하면 비에이 합 A의 여집합은 일이므로 우리가 비에이 더하기 피에이 여집합은 일 해서 얘를 구하려면 일에서 A의 확률을 빼주면 된다라는 것이죠. 자, 이렇게 하는 이유는 A의 여사건을 직접 구하는 것보다 A 사건을 구하는 게 더 간단하기 때문에 전체에서 간단한 A의 확률을 구해서 빼준다는 얘기입니다. 그 다음 페이지 보겠습니다. 예제 이 번. 자, 문제 한번 통해서 우리가 여사건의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죠.
자, 오른쪽 그림과 같이 한 변의 길이가 일인 정육각형의 꼭지점이 지금 여섯 개인데 꼭지점 여섯 개 중에 두 개를 택해서 선분을 그어줘야 선분 하나가 나오게 되죠. 그래서 전체 사건은 지금 육 씨 이가 됩니다. 자, 육 씨 이 계산하면 이, 육, 오니까 열다섯 개. 자, 그런데 지금 구하고자 하는 건 선분의 길이가 일보다 클 확률이거든요. 자, 그러면 일보다 큰 것은 우리 선분 여기에 그어보면 얘가 일이죠. 그런데 나머지들은 일보다 큰 게 훨씬 더 많아져요. 그래서 일보다 큰 것을 구하는 것보다 일인 것을 전체에서 빼주는 게 더 간단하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선분 길이가 일인 사건을 A라고 하고 우리가 여기서 구해야 되는 건 A의 확률을 전체에서 빼주면 된다. 자, 그러면 지금 육 씨 이로 해서 선분이 총 열다섯 개가 만들어지는 것 중에서 일인 것은 육각형의 각 변인 여섯 개밖에 없겠죠. 해서 피에이는 십오분의 육이 됩니다. 자, 얘들은 우리가 일에서 뺄 거니까 바로 약분을 해줘도 돼요. 그럼 오분의 이가 되죠. 자, 그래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것은 피에이 여집합이기 때문에 피에이를 빼주면 일 마이너스 오분의 이 해서 오분의 삼. 그렇다면 일보다 클 확률은 오분의 삼이다. 이렇게 여사건을 통해서 구할 수가 있죠. 자, 문제 삼 번도 한번 봅시다. 자, A 고등학교 학생 두 명, 그 다음에 포함해서 나머지 여섯 명, 나머지가 네 명이네요. 그래서 포함해서 총 여섯 명인데 여기서 세 명을 뽑을 거래요. 그런데 A 고등학교 학생이 적어도 한 명. 자, 우리가 적어도라는 말이 여사건의 키포인트예요. 여사건의 문제들은 적어도라는 말이 많이 들어가게 됩니다. 근데 적어도라는 말이 들어가지 않아도 의미상 여사건으로 풀어야 되는 문제들은 그렇게 적용을 해주면 되겠죠. 자, 적어도 한 명이 포함되니까 우리 얘들을 A 고등학교 학생이 하나도 뽑히지 않는 사건. 자, 그러면 이건 전체에서 A 고등학교 학생이 영 명 뽑히는 사건을 빼주면 된다는 거죠. 자, 그럼 우리 요거 한번 구해볼게요. 자, 일 마이너스 A 고등학교 학생 빼고 네 명, 그럼 나머지 네 명 중에서 뽑아야 되겠죠. 그래서 총 여섯 명 중에 우리가 두 명을 뽑을 건데, 세 명이네요. 세 명을 뽑을 건데 자, 그러면 나머지 몇 명 중에 네 명 중에 세 명을 뽑아주면 되겠다. 자, 그러면 일 마이너스 육 씨 삼은 육, 오, 사, 삼, 이, 일. 다음에 사 씨 삼은 사 씨 일로 하면 되니까 사겠죠. 그래서 약분해주면 얘도 약분되네요. 일 마이너스 오분의 일 해서 오분의 사가 되는 겁니다. 자, 문제 사 번은 알파벳 트래블이 각각 적힌 여섯 개의 블록을 일렬로 배열할, 배열을 할 때 R과 A가 적힌 블록이 이웃하지 않을 확률. 그러면 이웃하지 않을 확률이니까 일 마이너스 R과 A가 이웃할 확률을 빼주면 되겠죠. 자, 그럼 알에이를 한 묶음으로 보면 어떻게 되나요? 다섯 개가 있는 것처럼 보이게 된다. 그죠? 그래서 일 마이너스 전체 사건은 여섯 개를 순서를 세우는 거니까 육 factorial이 되고, 그다음에 얘들은 오 factorial인데 R과 A가 순서를 바꿀 수 있는 거 해서 일 마이너스 육분의 이에서 약분해주면 일 마이너스 삼분의 일, 즉 삼분의 이가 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자, 이거 여사건 역시 우리가 앞에서 배웠던 경우의 수들을 다 이용을 해서 전체 사건 중에 해당하는 사건으로 확률을 푸는 거죠. 자, 수학 역량 기르기도 한번 볼게요. 자, 다음 대화를 읽고 재민, 미니, 경혜 중에서 적어도 두 명의 생일이 같을 확률을 한번 구해보자. 자, 재민이, 미니, 경혜의 생일이 모두 유월이랍니다. 유월. 자, 생일이 같은 친구가 있을 확률을 구해보자. 자, 생일이 같은 친구가 두 명 있을 확률과 세 명 있을 확률을 구하면 될 것 같은데, 자, 지금 모두 어, 유월인데 적어도 두 명의 생일이 같다. 자, 그럼 적어도 두 명의 생일이 같은 거니까 이 사건에 반대되는 말을 생각을 해보면 되겠죠. 자, 그러면 적어도 두 명의 생일이 같으려면 반대 사건은 한 명도 생일이 같지 않는 경우를 전체에서 빼주면 되죠. 자, 그러면 전체 사건 일은 일에서 우리가 한 명도 같지 않는 거. 그럼 총 지금 유월은 며칠까지 있어요? 삼십 일까지 있죠. 자, 삼십 일 중에 지금 날짜가 재민이가 우리가 삼십 일 중에 하루를 생각을 하고, 그다음에 미니는 또 다른 하루를 생각을 하고, 경혜도 또 다른 하루를 생각을 해주면 되겠죠. 그런데 전체는 우리 어, 재민이도 삼십 일 중에 생각을 할 수 있고 민희도 삼십 일 중에 하루를 생각할 수 있고 경혜도 삼십 일 중에 하루를 생각을 할 수 있네요. 그리고 재민이는 그러면 삼십 시 일을 했다면 민희는 스물아홉 개 중에 하나를 뽑아야 되고 경혜는 이십팔 중에 하나를 뽑아야 되네요. 그죠? 자, 그럼 얘들을 약분을 해주게 되면 얘들은 일 마이너스 삼십 곱하기 삼십 곱하기 이십구 곱하기 이십팔. 그래서 얘들만 약분이 되죠. 자, 일 마이너스 사백오십분의 자, 이십구에서 십사를 곱하면 이렇게 되네요. 사백육. 그러면 얘들은 사백오십분의 얼마죠? 사십사. 그래서 이백이십오분의 이십이. 요런 확률이 나오게 됩니다. 자, 우리 덧셈 정리해서 문제 두 문제 더 풀어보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 개의 주사위를 던질 때 나오는 눈의 수가 육의 약수. 자, 육의 약수가 나오는 사건을 A, 소수의 눈이 나올 사건을 B라고 해볼게요. 자, 육의 눈의 사건, 육의 약수가 나오는 거는 일, 이, 삼, 육. 그 다음에 소수는 이, 삼, 오. 이렇게 세 가지가 되죠. 그럼 피에이의 확률, A의 확률은 전체가 주사위는 여섯 가지니까 육분의 사. 그 다음에 B의 확률은 육분의 삼. 그 다음에 A와 B의 교집합은 그렇죠. 이, 삼 두 개. 그래서 B, A교 B는 육분의 이입니다. 자, P, A 합 B는 A의 확률 더하기 B의 확률에서 A와 B의 교집합 확률을 빼주니까 육분의 사 더하기 육분의 삼 빼기 육분의 이 해서 얘들은 육분의 오가 되죠. 더 이상 약분이 되지 않으니까 얘들은 답이 육분의 오가 됩니다. 자, 문제 삼 번은 서로 다른 두 개의 주사위를 동시에 던질 때 나오는 눈의 수가 다를 확률을 구하시오 라는 문제죠. 자, 그러면 서로 다른 눈의 수가 너무 많기 때문에 그럼 같은 것을 전체에서 빼는 여사건으로 계산을 해주면 됩니다. 자, 같은 건 우리가 일, 일로 같을 수도 있고 이로 같을 수도 있고 삼, 사, 오, 육 이렇게 총 여섯 가지가 나오게 되죠. 자, 그럼 전체 경우의 수는 육 곱하기 육, 처음 던진 게 여섯 가지, 두 번째 던진 게 여섯 가지 동시에 나올 수 있으므로 서른여섯 가지고 지금 구하고자 하는 건 여섯 가지니까 약분을 해주면 육분의 일 이렇게 계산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 문제 사 번은요. 일부터 이십까지의 자연수가 각각 하나씩 적힌 이십 장의 카드 중에서 임의로 두 장의 카드를 뽑을 때 카드에 적힌 눈의 수의 곱이 짝수. 자, 우리가 두 수를 곱할 때 홀수와 짝수를 곱해도 짝수고 짝홀, 짝짝. 자, 그 다음 짝수가 아닌 홀수와 홀수가 있어요. 그런데 짝수가 되는 경우가 전체의 사분의 삼이고 홀수가 이렇게 있기 때문에 홀수인 것을 전체에서 빼면 결국 짝수인 것이 되겠죠. 그래서 우리는 홀수인 것에서 여사건을 이용을 해서 한번 구해볼게요. 자, 그러면 전체의 경우의 수는 두 장의 카드를 뽑으니까 이십 씨 이가 되고 그다음에 일 마이너스 홀수. 홀수는 일부터 이십 중에 총 열 개가 있겠죠. 그럼 홀수 열 개 중에 두 개를 뽑는 경우를 빼주면 되겠다. 자, 일 마이너스 이십, 십구, 이, 십구, 이 얘들 없애주고 그다음에 얘들도 약분해주면 일 마이너스 삼십팔분의 구, 즉 삼십팔분의 이십구 요렇게 계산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직접 구하고자 하는 것의 수가 너무 많을 때는 반대의 사건, 여사건을 이용을 해서 좀 더 간단하게 문제를 풀어볼 수가 있겠습니다.